엑셀은 남이 입력한 데이터, 그렇지 않으면 자기가 입력한 데이터, 요걸 가지고서 뭐 분석을 뭐 피벗 테이블도 만들고 뭐 다양한 분석을 해볼 수도 있지만 직접 뭔가 데이터를 쭉 이렇게 입력을 해 나갈 수도 있지. 그래서 결국은 이 데이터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걸 뭐 분석하고 보고서도 만들고 요약 정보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그렇게 되겠지. 이게 기본 정보를 내가 뭔가 입력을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테이블을 만들어 가지고 입력할 수 있는 그 구조를 만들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어, 품명이 있고 판매 수량이 있고 단가가 있고 매출액, 할인율, 금액, 일반적인 거지. 요걸 잠깐 살펴보자고. 수량. 그 다음에 이제 단가가 문제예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 엑셀 초보라면은 엑셀 입문을 딱 했을 때 이 함수를 하나 챙기면은 세상 엑셀 다 배운 것 같은 느낌을 갖는 것이 여기서 사용된 단가 VLOOKUP이라는 함수지. VLOOKUP. VLOOKUP은 요것은 버티컬이야. Vertical lookup의 약자지. V. 뭐냐면 이게 단가를 쭉 입력을 하려면은 망고 있고 애플 있고 뭐 오렌지가 있으면은 이것을 일일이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 이게 품목, 품명이 여기서 뭐 어, 다섯, 여섯 개 정도 되지만 많은 품목이 있을 때는 뭔가 뭐 단가 테이블이 뭐가 하나 있어야 될 거란 말이야. 그리고 눈으로 보고서 입력을 하든가, 눈으로 보고 여기서 단가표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건 눈으로 보고 하면서 망고니? 망고면 얼마야? 망고, 어, 망고, 망고 여기 있구나. 백이십 원 이렇게 입력하고, 또 그 다음에 애플, 애플이 얼마야? 애플 얼마? 어, 백 원 이렇게 입력을 한단 말이지. 그것은, 그것은 VLOOKUP이라는 함수를 모를 때 그렇게 하는 거란 말이야.
근데 VLOOKUP을 하게 되면은 verti, vertical로, vertical 방향으로 lookup을 쭉 해가. 그러니까 여기서 망고가 있다. 어, 망고를 찾아라, 망고를 찾아라, 망고 찾아라, 망고 찾아라. 이렇게 해서 망고가 여기 있구나. 여기 찾았잖아. 아, 그럼 옆에 값이 얼마니? 요걸 찾아오는 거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요것을 참조하는 거지. 그야말로 참조야. 참조 테이블이라 그러지. 그리고 VLOOKUP 함수 같은 것을 참조 함수라 그러지. 이렇게 참조 함수, 참조 테이블. 그러니까 엑셀에서 참조 테이블의 역할이 엄청 중요하다. 그리고 참조 함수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다. 요걸 VLOOKUP을 우선 하나 챙기면서 나중에 다른 참조 함수들이 또 많이 나오게 돼. 그러니까 VLOOKUP을 잠깐 보면은 잠깐 여기에서 이 망고가 얼마지? 그럼 여기서 VLOOKUP에다가 VLOOKUP이라는 함수에다 일을 시키는 거야. 야, VLOOKUP 이거 와서 너 값 좀 찾아봐. 얘 망고를 찾고 싶거든? 그 망고. 그럼 여기서 찾고 싶다. 뭐가 하고 싶으면 여기다 기본 정보를 여기다 매개 변수라는 것을 전달해 줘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에이 파이브라고 돼 있지? 요게 망고. VLOOKUP에다가 얘기하는 거야. 망고를 찾아줘. 근데 어디에 참조 테이블이 어디 있냐면은 여기 있어. 근데 그 참조 테이블이 여기 있어가 말로 하면 안 되지? 여기다가 주소를 줘야지. 참조를 해야지. 그래가지고 쭉 당겨 내릴 거니까 요거는 절대 주소가 돼야 되고, 요 참조 테이블은 절대, 절대 주소가 돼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서 망고를 쭉 내려가서 찾다 보니까 망고 찾았다. 그럼 어디서 찾을래? 여기 열이 지금 이 옆으로도 몇 개 열이 있을 수가 있어. 근데 어, 두 번째 열, 두 번째 열에서 찾아오는 거야. 첫 번째 열이 여기 망고 이 품목이 있는 열이고 단가가 있는 거는 두 번째 열, 두 번째 열이란 말이야. 어, 두 번째 열에서 가져와. 여기, 여기 이라고 썼지? 여기 지정을 해준 거야. 두 번째 열에서 가져와. 그래서 그리고 마지막에 false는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아온다. 그런 의미야. 그러니까 그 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음, 근사값을 찾는 경우가 있어. 근사값. 그래서 백에서 이백까지, 이백에서 삼백까지 하는 그 사이에 있는 값들을 가져오거나 할 때는 이것을 true라고 사용을 하는데, 그건 지금 생각할 필요 없고, 여기에서 정확하게 일치하는 망고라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 그걸 가져와라. 찾아라 이거야. 그걸 찾아라. 그걸 찾아가지고 찾았을 때 바로 옆에 이 제품명이 있는 건 첫 번째 열이고 두 번째 열에서 가져와라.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VLOOKUP을 이렇게 해서 일을 시킬 수가 있었던 거지. 이렇게 일을 시켰어. 그 다음에 매출액은 뭐, 뭐, 초등학교 상수지. 판매 수량 곱하기 단가. 할인율이 있을 수가 있잖아. 그지? 여기서 이제 여기서, 여기서 if 요 판매 수량이 백오십 개보다 많으면 삼 퍼센트를 할인을 해줘라. 응? 그렇지 않으면 나머지는 제로다. 어, 할인 없다. 이거야. 그래서 if 함수를 쓴 거지. 그러니까 if 함수는 어떤 조건이 맞으면 뭘 해주고 안 맞으면 뭘 해줘라. 둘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전등을 껐다 켰다나 마찬가지야. 전등을 딱 키면은 그 true가 되면은 삼 퍼센트를 주고 딱 끄면은 영 퍼센트를 줘라. 이 얘기지. 그래서 오케이, 여기까지. 금액은 매출액에서 빼기 할인율을 빼주면 되겠지. 할인율 이렇게 계산. 이것도 초등학교 산수지. 가로 열고 매출액 곱하기 할인율 빼줬 해가지고 빼줬다. 예, 오케이, 여기까지. 어, 소수점 이하 값이 떨어지네. 그럼 이건 실질적이지가 않잖아. 이것을 어, 십 자리까지 반올림을 해줘라. 이렇게 한다면 어떻게 할까? 반올림을 해줘라. 십 자리에서. 그러니까 이십삼 원이면 이십 원으로 해줘라. 그래? ROUND라는 함수가 있어. ROUND 함수는 ROUND 함수는 이게, 이게 소수점 같은 거 어느 자리수, 자리를 지정을 해주면 거기에서 사사오입을 해주는 거야. 여기에서 영을 주면은 일 자리고 마이너스 일을 하면은 십 자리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 오케이? 마이너스. 그러면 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쭉 하면은 전부 마지막에 일 자리는 영이 돼버렸지. 십 자리까지, 십 자리로 반올림 해버렸으니까 이렇게 되면은 가격이 좀 현, 실질적인 가격이 되겠지. 금액이. 근데 이제 연 동영상의 주제는 뭐냐면은 논리값이라는 거 있잖아. 논리값. 논리값은 true하고 false라고 했단 말이야. 대체 이걸 어디다 써먹어? 이게, 이게 초보 때 이게 궁금한 게 이거야. 아, 그래, 논리값, 그래, 논리값 계산해서 얻었어. true나 false를 얻었어. 그 이걸 어디다 써먹냐고. 이걸 어디다 써먹는 거야. 이게 question이었거든. 머릿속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해. 이거 true false 나와서 이거 true false, false 이거 뭐 엿 써먹을 거야? 뭐 할 거야? 이거 뭐에 써먹는 거야? 응? 그러니까 true일 때는 무엇을 하고 false일 때는 무엇을 하라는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if 함수라는 게 생긴 거야. If 함수가 이게 true가 들어, 첫 번째 매개 변수가 true가 들어오든 false가 들어오든 여기에 들어온단 말이야. 둘 중에 하나야. true냐 false냐 둘 중에. 여기 논리값이 첫 번째 if 함수의 첫 번째 매개 변수는 논리값이다. 그러니까 논리식을 써도 되고 논리값을 직접 입력을 해도 되고.
논리식이 곧 논리값이니까 결과값이. 그래서 여기가 true가 되면은 이걸 쓰고 두 번째 매개 변수를 쓰고 만약에 false면은 이걸 써라 이 얘기야. 아, 그러니까 true, false 써먹은 거네. 그지? true, false 써먹은 거잖아. true, false가 있기 때문에 이걸 쓸까, 이걸 쓸까, A라는 걸 쓸까, B라는 걸 쓸까. 그래서 true일 땐 A라는 걸 쓰라고 할 수 있고 false일 때는 B라는 걸 쓸 수 있게 한다는 하나의 작은 프로그래밍이 된 거야. 그잖아. true, false를 이해하게 되면 프로그래밍을 하게 되는 거야. 프로그래밍을. 그럼 여기에서 할인율을 할인율을 가만히 있어봐. 이번 달은 할인율 없이 해. 없어, 없어. 할인율 없어. 장사도 안 되는데 무슨 할인율을 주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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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 매출액 그대로 적용하자고. 응? 이거, 이거 필요 없어. 이거 필요 없어. 이렇게 하고 싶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게 지금 이 하나의 프레임이 struc, structure가 이렇게 쫙 짜져 있는데, 아, 이걸 어떻게 어떤 때는, 어떤 때는 할인율을 적용하고 어떤 때는 할인율을 적용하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이, 간단한 방법이 없을까? 프로그래밍을 해야 한다 이거지, 이걸. 그럼 어디서 뭔가 true를 true를 하나 만들고 false를 하나, 여기서 true를 하나 넣어볼까? 이렇게 여기서 true를 한번 넣어봐. 여기 여기 그냥 true라는 값을 넣자. true. 그럼 여기서 매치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음, if 여기 if if 함수를 하나 더 쓰는 거야. if 써서 이것이 true면, 요거 true지? true면은 요거를 적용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영 퍼센트를 해라. 이렇게 될 수 있잖아. 영 퍼센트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게 true니까 영 점 삼 퍼센트 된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딱 하면은 이렇게 됐어. 그다음에 요거지. 에이치 투, 에이치 투 요거 요거 요거의 절대주소가 돼야지. 에프포 키 눌러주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네. 그럼 이거를 false를 한번 해볼게. false로 바꿔봐. 그럼 이게 되나 안 되나 봐. 바뀌나? false. 전부 제로가 됐잖아. 아, 이거 하나 true false 하나 여기다 여기다 true false라는 것만 하나 넣, 넣으면은 아, 이게 그냥 할인율이 여기 조정이 되네. 어떤 때는 할인을 해주고 어떤 때는 할인을 하나도 해주지 않고. 아, 이거 true도 true 해볼까?
예. 봐, 이 true false 가지고 프로그래밍이 되는 거야. 여기 스위치가 벽에다 스위치 하나 지금 딱 달아놓는 거란 말이야. true false라는 스위치를 하나 딱 달아놓는 거란 말이지. 음, 그럼 이거 다시 다시 false. 어, 어, 그러네. 어, 그렇구나. 그러면 근데 이, 이게 true false라고 이렇게 손으로 직접 입력한다는 게 좀, 좀 뭐 그렇지 않아? 좀 없어 보이지 않아? 이 true false를 어떻게 탁 발생하는 스위치를 하나 달아놨으면 좋겠는데 그런 거 뭐 없나? 그런 게 있지. 요, 요번에 동영상의 핵심은 바로 이 true false 값을 만들어내는 무슨 도구가 하나 있다 하는 얘기지. 개발 도구라는 데 들어가 가지고 개발 도구에 들어가서 여기서 보면은 어, 삽입이라고 있어. 삽입. 삽입. 그럼 여기 양식 컨트롤이라고 있어. 양식 컨트롤, ActiveX 컨트롤 두 개가 있는데 ActiveX 컨트롤은 Visual Basic에서 쓰는 거고 브이비에이에서 쓰면 좋고 여기서 양식 컨트롤 가지고 사용을 하면 돼. 여기서 요거 체크박스 있죠? 요거 요거 확인란 요거 요걸 딱 찍어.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싹 그려 넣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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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어, true false가 되네. 어? 그럼 여기서 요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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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제목을 없애고 이렇게 요거 요걸 없애. 여기서 요걸 없애는 거야. 이렇게 캡션을 지워버리고 지워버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예쁘지? 이렇게 됐어? 왜 체크를 하는 거야? 그러면 체크가 요 체크할 때 값이 어디로, 어디로 떨어졌으면 좋겠어? 오른쪽 마우스 클릭. 여기서 보면 컨트롤 서식이라고 있어. 컨트롤 서식. 서식에서 여기서 보면은 셀 연결이라고 있지. 셀 연결. 어느 셀에다 연결해 주면은 이 체크박스를 체크했다, 체크, 체크를 했다, 체크를 지웠다 할 때마다 true, false 값이 떨어지게 되어 있는 거야. 어느 그 셀 연결된 셀에 여기 셀 연결을 어디다 해주냐? 여기다 해준다 그지. 여기다. 여기다가 확인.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요거를 클릭하면 어떻게 돼? 오, false, 오, true, false, true. 프로그래밍 됐네? 그지? 좋잖아. 그지? 그리고 여기다가 여기서 여기다 또 하나 해. If 이것이 true면 true면 이게 true지. true면은 true면은 할인율 적용. 그 다음에 두 번째 false일 경우에는 할인율 미적용. 오케이? 괄호 닫고. 됐어? 그리고 여기서 체크하면은 미적용, 할인율 적용. 됐잖아? 아, true, false 이게 이렇게 요, 아, 요게 맹랑한 놈일세. 아, 요런 역할을 해주는구나. true, false가. 아, 그걸 알고 응용을 했어야 되는 거네. 그렇지. 그런데 이게 보기가 흉하지. false, true라고 써있는 게 이게 요 체크할 때마다 이게 요 보이면은 뭔가 좀, 좀 섭섭하지 않아? 요 true, false라는 것이 눈에 안 뵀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 요거는 컨트롤 일 해가지고 셀 서식을 들어가서 들어가서 사용자 지정을 해가지고 여기에서 여기에다가 세미콜론을 세 개를 쳐줘. 하나, 둘, 셋. 저 이거 나중에 셀 서식에 대해서 요거에 대해서 별도로 이제 얘기할 거야. 우선 여기도 셀 서식에 세미콜론 세 개를 탁탁탁 쳐주면은 확인하면은 안 배. 얘가 어디로 갔어? 어, 어디 갔지? 이렇게 봐. 응? 이건, 이건 없, 없어졌네. true, false가 안 배네. 근데 선택하고 보면은 여기에 true, false 값이 있긴 있지? 여기. 여기 있잖아. 근데 이 눈에는 안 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테크닉이고, 그 다음에 개발 도구 메뉴가 여기 이게 이 디폴트로 설정이 안 돼 있단 말이야. 이게 없으면은 어, 내 건 없는데 개발 도구가 없어. 나 건 없어. 어디 갔어? 그러고 그러지 말고 파일에 가서 여기 밑에 맨 밑에 옵션, 옵션에 가서 여기에서 리본 사용자 지정, 리본, 저 메뉴를 리본이라 그러거든. 리본 사용자 지정해서 여기 보면은 여기 있잖아. 배경지역에 뭐 쭉 있어. 개발 도구라는 게 있지. 요걸 이게 이게 지워져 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요걸 딱 선택을 해. 체크를 해줘. 그러면 되는 거야. 그러면 개발 도구 메뉴 탭을 쓸 수가 있지. 오케이. 논리식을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활용을 하면은 통합 문서가 이 자동화가 되는 그런 그 그것이 그게 완전 기본이구나. 그렇지. 그러면 엑셀을 정말 엑셀답게 활용하게 되는 거야.